자, 안녕하세요. 자, 현동쌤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르네상스에 이어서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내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여러분 먼저 복습하고 넘어가자고요. 우리 지난 시간에 뭐 배웠었죠? 그렇죠. 여러분이 잘 기억하고 있네요. 르네상스 배웠습니다. 자, 르네상스 자체 용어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었나요? 재생이나 부활이라고 하는 이미지를 용어를 갖고 있었는데요. 즉 그것은 고대 그리스 로마 문화에 대한 관심과 문예의 부흥운동이다 라고 표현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르네상스를 두 가지로 구분했었죠. 첫 번째로 이탈리아 르네상스, 두 번째로 알프스 이북의 르네상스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르네상스 자체를 이탈리아 르네상스라고 하고요. 고대 문화에 대한 열풍이 열심히 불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예로 미켈란젤로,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작품들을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보았고요. 두 번째 알프스 이북의 르네상스는 인문주의와 더불어서 사회 비판적인 특징이 나타납니다. 특히 이제 종교, 교회를 크게 비판하게 될 텐데요. 에라스미스의 우신예찬 대표적인 예를 들었죠. 자, 여러분은 반드시 요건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교과서 90쪽과 91쪽에 있는 내용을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자, 그리고 말매 이야기해보면 알프스 이북에서 나타나고 있는 르네상스 자체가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하고 연결이 되죠. 교회를 비판하다 보니까, 교회의 문제점을 제시하다 보니까 이 자체가 새로운 교회를 만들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종교개혁입니다. 자, 혹시 지도에 있는 내용도 여러분이 알아두면 좋겠죠. 이탈리아는 말 그대로 이탈리아고, 북유럽도 말 그대로 알프스 이북도 북유럽 지역에 해당됩니다. 이게 또 경제적인 루트가 바뀌게 되면서 또 새로운 또 르네상스가 나타나게 된 것이고요. 넘어갑니다, 여러분. 자, 그래도 르네상스 헷갈린다 라고 하면 여러분 화면 보세요. 자, 미의 여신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는 건데 고대, 중세, 근대라고 하는 시기에 이런 식으로 달리 표현이 됩니다. 자, 그래도 어렵죠? 자, 가장 쉽게 표현하면 이런 겁니다. 고대하고 근대의 미술은 거의 동일하다. 르네상스 시기죠. 자, 그런데 중세는 동떨어진 시대처럼 완전히 다르다라고 표현해 볼 수 있죠. 그래서 고대, 근대 미술이 유사하고 중세는 전혀 다른 미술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이 기억해 두면 르네상스 이해하기 쉬울 겁니다. 자, 본격적으로 종교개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러분은 교과서 92쪽, 93쪽의 내용 참고해서 공부하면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학습지부터 볼 건데요. 먼저 종교개혁의 배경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종교적인 세력 자체가 문제점이 발생했죠. 부패했습니다. 타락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뭐 결혼을 한다든지 성직 매매를 한다든지의 상황들을 우리가 뭐 교회가 이제 세속화되는 과정에서 한번 다뤄본 적이 있었고요. 자, 두 번째로 넘어가서 보면 활판 인쇄술의 발달. 자, 요것도 이제 북유럽 알프스 이북 지역에서 나타나고 있는 르네상스에서 이야기했었죠. 이미 앞서 이야기했었는데 대중들에게 지식을 전달하려고 하면 이 당시에는 일반적으로 내가 직접 써서 전달을 해야 됩니다. 근데 한번 열심히 노력을 해서 내용을 만들어 놓으면 이것을 여러 번 찍어가지고 대중들에게 쉽게 지식을 전달할 수 있겠죠. 그 내용 자체가 교회를 비판하는 게 있다면 한번 찍어내면 여러 번 더 찍어낼 수 있죠. 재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식을 쉽게 전달할 수 있는 뭔가 환경적인 요소가 만들어지게 되었다라고 여러분이 확인해 두면 되겠고요. 자, 방금 봤던 내용이네요. 알프스 이북의 르네상스, 즉 일명 북유럽 르네상스의 바로 사회 비판적 내지 교회를 비판하고 있는 자체가 종교개혁을 이끌게 됩니다. 왜 분위기나 유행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대표적인 예로 우리가 에라스미스 이야기를 했었고요. 자, 여러분 핵심으로 넘어갑니다. 종교개혁하면서 여러분에게 두 명의 인물을 반드시 기억하라고 주문을 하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바로 루터입니다. 루터. 자, 루터는 어떤 배경에서 종교개혁을 이끌게 되었는지 한번 보면요. 루터는 개인적으로 보니까 원래 법학을 공부한 사람이었대요. 그러다가 뭐 어느 날 천둥 번개가 내리던 날에 삶의 진리라고 하는 걸 깨닫게 되면서 신학자의 길을 걷게 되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전해지는데요. 어쨌거나 이 사람 삶도 이제 독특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당시 이제 교회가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이제 교황이 자신의 부를 축적해서 그거 가지고 성당을 이제 새로 지으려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성당을 지을 때 돈이 필요하죠. 사람들에게 명분을 쌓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면벌부라고 하는 걸 판매하게 돼요. 면벌부가 뭐냐면 여러분이 만약에 현생에서 죄를 졌거나 뭔가 사람들을 다치게 했거나 뭔가 종교적으로 올바른 행동을 하지 못했어요. 자, 그랬을 때 교회에서 교황이 야, 너 돈을 내면 너 천국 갈 수 있어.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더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지옥과 연옥과 천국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는데 지옥과 천국 사이에 연옥이라고 하는 개념을 만들어냅니다. 인간들이. 그래서 연옥에서 천국으로 가기 위해서는 교회에 돈을 내고 면벌부라고 하는 거, 죄를 면할 수 있는 하나의 뭐 증서입니다. 요걸 사면 되는데 그게 바로 요 당시에 나타난 겁니다. 여러분 면벌부라고 하는 걸 지금 생각해보면 종교의 뭐 신앙적인 개인적인 뭐 자유가 있어서 뭐 종교를 안 믿는 사람이 있더라고 할지라도 이 면벌부 판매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내가 신앙적인 덕을 쌓아서 천국에 가거나 혹은 불교적인 용어를 쓰면 극락정토에 가면 가지, 돈을 주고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하면 돈 없으면 천국 못 가나요? 이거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종교적인 교리나 이론 자체로 봤을 때도. 그러한 비판을 누가 했느냐? 루터가 시작하는 겁니다. 당시 사람들은 면벌부 판매에 대해서 비판을 하지 않죠. 왜? 나도 내가 삶의 죄를 지어주고 면벌부를 사주고 내 뭔가 양심적인 불만을 씻고 천국에 가고 싶은데 교회를 비판할 이유 자체가 없는 것이죠. 자, 그런데 루터는 워낙 강직하고 사실주의자고 종교 교리를 따를 때 성경에 입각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바로 교회를 정면으로 비판하게 됩니다. 굉장히 솔직한 그런 스타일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건데, 루터가 교황과 교회를 비판할 때 약 95개에 이르는 비판적인 내용을 가져오게 됩니다. 일명 95개조 반박문을 1517년에 발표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지난해 2017년은 거의 루터가 95개조 반박문을 발표한 지 약 500년이 되던 해였기 때문에 굉장히 상징적인 해가 아니었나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자, 그 아래 보면은 선생님이 대표적인 내용 20조하고 26조 정도의 내용이 실어져 있습니다. 지금은 여러분이 학습지에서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조금 더 자세한 거는 교과서에 있기 때문에 거기 가서 한 번 더 여러분이 읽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루터가 이제 교회를 비판하게 되면서 교회는 굉장히 싫었겠죠. 교황은 싫었겠죠. 그래서 루터를 제거하고 싶었을 겁니다. 근데 당시에 이제 독일이라고 하는 상황 자체가 분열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작센 제후, 작센공이 이 루터를 보호해줘요. 자, 그러다 보니까 루터를 쉽게 교회 세력도 공격을 할 수가 없었고, 루터는 작센공의 보호 아래, 제후의 보호 아래서 열심히 성경을 공부하고 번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루터는 자기의 삶을 보존할 수 있었고요. 황제 아래에 있었던 제후들도 이러한 루터의 입장에 대해서 찬성, 옹호를 하게 되면서 결국 카톨릭 기존의 세력들도 루터의 입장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 내용이 무엇이냐, 바로 아우크스부르크 화의다라고 하는 겁니다. 연도 독특하네요. 1555, 1555년입니다. 자, 이것의 결과로 결국 루터의 입장이 카톨릭에서 공식적으로 인정이 되는 건데, 일명 루터파가 공식적으로 인정되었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
자, 지금 일반적으로 우리가 루터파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흔히 들어보는 개신교, 동네에 가면 있는 목사님의 입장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칼뱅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칼뱅은 루터에 이어서 새로운 종교의 입장을 제시하고 있는 사람인데요. 자, 칼뱅은 제네바라고 하는 도시 자체에서 새로운 종교의 입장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이 사람 입장이 독특합니다. 예정설이라고 하는 걸 들고 오게 되는데, 인간의 삶은 이미 내가 천국에 갈지 안 갈지가 예정되어 있어서 내가 현세를 그냥 있는 그대로 열심히 사는 게 중요하다. 또한 당시에 일반적으로 여러분 장사라고 하는 것을 봤을 때 농업은 내가 농부가 열심히, 농민이 열심히 일한 대가로 뭔가 생산물을 가져가죠. 근데 상행위는 물건을 값싸게 가져와서 그걸 비싸게 팔다 보니까 뭔가 세속적이고 비판적이고 뭔가 사기꾼 같고 이런 입장들이 많이 이미지로 굳혀졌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엄청 좋아하는, 선호하는 이미지는 아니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봤듯이 십자군 전쟁 이후에 워낙 상업행위가 발전되어 있던 상황이었고 상인들이 대거 등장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종교 교리나 사회적 분위기를 바꿔갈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칼뱅의 예정설이라고 하는 걸 들고 오게 되면서 인간의 삶은 이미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현세를 상업행위를 하든 어떻게 살아가든 경제적 이득을 취하든 상관이 없다, 이런 논리를 새롭게 만들어내면서 새롭게 성장하고 있는 대거 상인 계층들이 이 칼뱅의 입장을 적극적으로 찬성하게 됩니다. 즉 칼뱅파나 기존의 카톨릭 종교 교리 입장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종교 교리의 입장이 제시되는 겁니다. 이미 기존의 질서 세력이었던 교황이나 카톨릭 세력들은 이렇게 새롭게 성장하고 있는 상업행위에 대해서 찬성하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갈등이 발생하고 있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칼뱅의 종교 교리는 영국, 프랑스, 네덜란드 지역으로 유럽 전역으로 확산이 됩니다. 아마 뒤에 지도에 있을 겁니다. 요 내용 한번 더 확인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단 영국으로 넘어갈게요. 자, 영국은 여러분이 참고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영국의 국왕 중에 헨리 8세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원래 그 카톨릭의 세력하고 이제 관련이 돼서 결혼을 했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살다 보니까 이 사람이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이혼을 하고 싶었습니다. 근데 이혼을 하고 싶은데 기존적으로 종교관념에선 이혼이라고 하는 자체가 뭐 신성시 되지 않았고 또 교황의 눈치를 봐야 되니까 헨리 8세가 고민을 했습니다.
이혼은 하고 싶고 교황이 입김은 강하고 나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해서 고민 끝에 내린 결론이, 그러면 영국 교회가 기존의 로마 카톨릭으로부터 벗어나면 그들의 간섭도 받지 않을 수 있고 내가 원하는 사람과 결혼할 수 있겠네? 이혼할 수도 있겠네? 라고 하는 생각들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영국 교회가 기존의 교회로부터 분열을 하게 됩니다. 즉 영국 교회의 수장은 교황이 아닌 영국 국왕이 하겠다. 그것이 수장법이고요. 그 이후에는 기존의 영국에서 세력을 갖고 있었던 수도원이나 교회 세력들을 경제적으로 혹은 정치적으로 밀어냅니다. 그래서 수도원을 해산하고 토지를 몰수하게 되죠. 그래서 근대 시기에 절대 왕정을 이끌게 되는 엘리자베스 1세 때는 아예 기존의 교회로부터 완전 독자적인 세력을 만들게 돼서 영국 국교회, 영국만의 새로운 교회 세력들을 확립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국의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기존의 종교 세력이 문제가 있는 것을 근본적으로 비판하고 있는 것이 아닌 헨리 8세가 개인적으로 사생활, 그러니까 이혼을 하기 위한 명분에서 이 종교개혁이 시작되었다라고 보면 됩니다. 영국의 종교개혁은 기존의 루터나 칼뱅의 입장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다라고 여러분이 구분을 해두면 더 좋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보면 30년 전쟁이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 이것은 이제 일명 구교, 카톨릭과 지금 방금 이야기한 루터파나 칼뱅파의 사이에서 이제 대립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이 전쟁 자체는 이제 일반적으로 독일의 영토에서 이제 전쟁이 일어났고요. 약 30년 동안 전쟁을 해서 쉽게 30년 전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결과가 중요해요. 자, 이 30년 전쟁은 베스트팔렌 조약으로 국가 간의 국제전이 끝나게 되는데, 바로 방금 이야기했던 구교와 신교의 대립을 해결하게 되는 내용이 이 베스트팔렌 조약 1648년에 담게 되겠죠. 가장 핵심이 뭐냐면 통치자가 종교를 선택하는 겁니다. 즉 여러분, 통치자가 신교를 선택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신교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상황이 되는 건데, 자, 즉 30년 전쟁의 결과인 베스트팔렌 조약은 우리가 앞에서 봤던 칼뱅파가 공식적으로 인정을 받게 된다라고 보면 됩니다. 즉 30년 전쟁은 앞에서 우리가 봤던 칼뱅하고 관련이 있고, 칼뱅파가 공식적으로 인정을 받으면서 어떤 이야기를 하게 되냐면 이 베스트팔렌 조약의 결과로 카톨릭, 루터파, 그리고 칼뱅파까지 이러한 세 가지 종파가 모두 새로운 종교로 인정을 받게 되는 겁니다. 역사라고 하는 게 굉장히 아이러니한 게, 만약에 칼뱅이나 루터가 기존의 카톨릭 세력을 누르지 못하고 살아남지 못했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우리가 앞에서 봤잖아요. 콘스탄츠 공의회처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위클리프하고 후스는 화형당하거나 제거당했죠? 이단 취급당했죠? 그렇게 되었겠죠. 근데 하나의 세력이 만들어지게 되었고 성공을 했고 살아남았기 때문에 인정을 받은 겁니다. 역사는 늘 그런 것 같아요. 혁명이라고 하는 건 성공하면 혁명이고 실패하면 쿠데타가 되는 겁니다. 굉장히 평가가 단호합니다. 대중들은 단호하죠. 자, 그래서 칼뱅파 세력들이 이제 뻗어나가고 있었던 북유럽 지역, 스위스나 이제 네덜란드 등지에서도 하나의 독립적인 국가로 발돋움을 하고 있고요. 자, 교과서에 있는 자료들 보겠습니다. 자, 요 내용은 여러분 교과서 92쪽에 있을 겁니다. 자, 면벌부 한번 보세요. 면벌부. 자, 면벌부 보면 아까 이야기했듯이 돈을 일정 금액을 내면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증서를 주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줄 서서 요 면벌부 사고 있는 거죠. 마치 새로운 음식점 개업해가지고 여기 맛집 해가지고 사람들 줄 서가지고 여기 가서 먹으려고 하는 것처럼 사람들이 면벌부 열심히 살려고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볼 수 있고요. 넘어갑니다. 자, 마찬가지로 교과서 92쪽에 있는 내용인데 루터 95개조 반박문의 내용을 여러분이 한번 확인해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한 네 가지 정도를 실어놨네요. 교과서 탐구해보자에 있는 내용이죠. 6조도 굉장히 강력하네요. 교황은 신의 용서를 선언하거나 증명하는 것 이외에 어떠한 죄도 용서할 수 없다. 면벌부 자체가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27조도 웃기죠? 그들은 돈궤 속에 금화가 딸랑 소리를 내며 떨어지자마자 죽은 자의 영혼이 연옥에서 뛰쳐나온다고 한다. 이게 말이 안 된다 라고 하는 이야기 할 거고요. 36조. 진심으로 회개하는 크리스트교는 면벌부가 없어도 벌이나 죄에서 벗어날 수 있다. 마음이 중요하지 돈적인 가치, 정치적인 권력 중요하지 않다라고 정면 대응을 한 겁니다. 교황 입장에서 굉장히 충격인 거죠. 내가 교회의 우두머리인데 감히 뭐 일개의 성직자 하나가 갑자기 등장해서 교황을 비판한다? 당신은 주교도 아니고 나하고 관계도 없고 힘이 있는 세력도 아닌데 감히 교황을 비판한다? 당시에는 굉장히 큰 충격이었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여러분이 루터라면 이렇게 정면으로 교황, 교회 세력 비판할 수 있겠습니까? 쉽지 않을걸요. 자, 넘어갑니다.
자, 교과서 93쪽으로 갑니다. 베스트팔렌 조약 1648년에 체결된 조약인데 얘들아 이거 어떤 거하고 관련이 있다라고 했죠? 네, 30년 전쟁도 좋고요. 자, 핵심은 뭐다? 칼뱅파가 인정을 받는 겁니다. 칼뱅파가 마지막으로 인정을 받으면서 카톨릭, 루터, 칼뱅파까지 모두 인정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 왼쪽의 지도에서는 여러분 뭐 볼 거냐면 비텐베르크 보입니까? 자, 여러분 교과서에서 보면 동그라미를 쳐보든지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여기서 루터가 95개조 반박문을 발표했고요. 여기 제네바 보이나요? 스위스 제네바로 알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바로 칼뱅이 자기의 종교 내용, 뭐 예정설 이런 걸 발표하게 됨으로써 자기의 종교 교세가 유럽 전역으로 확산되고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도의 양상이 어떤 양상이냐면 기존의 로마 카톨릭 구교라고 하는 세력들이 점차 줄어들게 되고 프로테스탄트, 일명 저항하게 되는 새로운 종교 신교죠. 일명 개신교, 목사님의 이미지를 확인해 볼 수 있는데 북유럽 전역으로 확산되면서 유럽 전역까지 뻗어나가고 있다 라고 하는 걸 여러분이 지도에서 한 번 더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뒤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거의 다 왔어요. 자, 칼뱅의 입장 마지막으로 확인해보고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자, 칼뱅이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칼뱅이 쓴 책의 내용에 자신의 입장을 잘 표현했습니다. 모든 사람은 동일한 상태로 창조된 것이 아니며 어떤 사람에게는 영원한 삶이 또 어떤 사람에게는 영원한 벌이 어떻게 되어 있다? 예정되어 있다. 이것이 바로 예정설입니다. 인간의 삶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현세를 즐기면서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예정설의 논리에 따라서 인간이 경제적 이득을 추구하든 상행위를 하든 상관없다. 즉 도시 상공업자들이 이러한 칼뱅의 입장을 지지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이제 자본주의의 발달, 자본주의의 맹아라고 하는 그런 상공업 행위가 워낙 발전된 시기였기 때문에 칼뱅의 입장이 성장하고 있는 상공업자들의 입장을 대변해주고 있다, 대신해주고 있다 라고 보면 됩니다. 여러분 다 필요 없고 칼뱅은 예정설을 이야기했고요. 베스트팔렌 조약에서 칼뱅파가 인정받으면서 새로운 개신교로 칼뱅파가 자리잡게 된다. 기존의 로마 카톨릭의 질서가 무너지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면 종교개혁을 한 번 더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짧은 시간 동안 우리가 르네상스도 한번 복습을 해보았고요. 종교개혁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종교개혁은 다시 이야기하지만 루터하고 칼뱅을 중점으로 여러분이 기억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좀 여러분의 그 관심을 이끌어 보려고 뒤에 칠판에다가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을 한번 적어봤는데 재미삼아 여러분이 좀 웃겼다라고 하면 그나마 좀 다행이겠고요.
자, 다음 시간에도 학교에서 선생님하고 수업 열심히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 내용, 영상들 반복해서 여러분 좀 시청해서 잘 공부해서 학교에서 만나면 선생님이 조금 더 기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수업 듣냐고 고생했고요. 자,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자, 고생했다 얘들아.